근데 이거 한번 뿌려볼게.
어, 어.
어우씨, 효과 죽인다.
어, 어, <laughs> 성능 확실하네.
<laughs> 시험도 끝나가지고 저희 집 놀러 오기로 했잖아요. 근데 이거 왜 들고 왔어요?
놀러 왔지만 놀러 온 김에 어, 오는 길에 주웠어.
또 가져와 버렸어 뭔가를? 뭐야 이번엔 또 주웠어? 뭔데? 이걸 주웠다고? 이거 주운 거 같진 않은데 이게 뭔데 근데?
요즘 시험 공부하시느라 잘 자요?
어. 잠은 잘 자는데 요즘 옛날보다는 좀 많이 못 자지. 옛날보다는 좀 걱정이 늘었어. 옛날만큼은 못 자. 잠, 잠자게 해주는 것 같은데?
아, 이것도 광고예요.
아, 이것도 광고야?
어.
근데 뭘 주워, 이씨. <laughs> 어.
아, 내가 요즘 진짜 잠을 못 자. 이제 내, 나는 직업 특성상 맨날 컴퓨터 앞에 있잖아.
어. 그치.
그럼 시간이 지나는 줄 몰라, 진짜.
음.
이제 편집 다 하고 누울라 그러면 새벽 세네 시야.
몇 시에 일어나, 그리고?
그러고 한 열한 시쯤에 일어나지. 그래서 요즘에는 일찍 자려고 일찍 눕는데, 일찍 눕는다고
어. 핸드폰 하고 하다 보면 또.
핸드폰 떨어뜨릴 때까지 보다가 자는 거야.
맞아. 날 줄 게 아니라 <laughs> 너가 써야겠는데? 음, 살짝 편지지 느낌. 선물, 선물에 특화됐네. 이게 이제 딥슬립 필로우 미스트. 미스트네. 뭐 수면 그런 뿌리는 건가 봐.
근데 뿌린다고 잠이 오나?
그러게.
침대에 뿌리란 건가? 수면을 위한 십 계명이라고 써있어.
아, 이런 것도 써있고.
사용법도 적혀있나?
사용법이 안 보인다? 뭐 뿌리는 거지 뭐 사용법. 일단 이름은 딥슬립 필로우 미스트. 성분이 정제수, 에탄올, 발레리안, 라벤더, frankincense, 레몬밤, 일랑일랑, sweet orange. 네, 일랑일랑이 뭘까?
일랑일랑?
일랑일랑이 들어가 있대.
좋은 건가 보네.
수면을 위한 십 계명 보이십니까?
수면을 위해 열 가지나 지켜야 되네. 그냥 자면 안 되나?
수면 보조제에 의존하지 말래. 심리적으로 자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난다. 이게 근데 진짜 어렵지 않냐? 아니 자야 될 시간이 돼서 자야 된다 하는데.
아, 근데 요즘 같은 시대에 또 좋은 제품인 게 못 나가잖아. 그럼 집에서 활동이 없어.
맞아.
그럼 당연히 잠이 안 오거든?
체력이 안 빠져. 까보자. 오, 포장도 예쁘게 돼 있네. 어, 근데 향이 벌써 나는데? 서양에서는 발레리안이고 동양에서는 길초근이라는 이름으로 불면증 해소에 쓰이는 허브래. 아, 쓰, 사용법 여기 적혀있네. 샤워하고 잠들기 십 분 전에 베개랑 이불에 일, 이 회 뿌리고 잠자리에 들어가세요. 베개랑 이불에 뿌리려면 진짜 몸에는 아예 그게 없어야 되긴 하겠다. 근데 이거 한번 뿌려볼게.
어.
어우씨, 효과 죽인다.
어, 어, <laughs> 성능 확실하네.
<laughs> 좀 오버하긴 한데 근데 향 괜찮은데?
어.
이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향인데?
아무튼 시험 공부에 지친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.
음, 고마워요. 내가 뭐 오늘이든 내일이든 늦게 자볼게. 다음날 과연 피로가 늘어났는지 아니면은 평소보다 오히려 더 개운한지 한번 실험을 해보겠어. 일단 냄새는 숙면용 이외에도 되게 쓸 때 많을 것 같은데? 방향제로도 좋을 것 같고.
어, 그 차에 뿌리면 졸려나?
어, 리얼함을 위해서.
써보고. 응. 그러면 아침에 만납시다. Good night.
빠이빠이.
Someday I will leave you when I've had enough of your beauty. Do-be-do-bo-um-bo-we-da-dum, be-dum, ba-dum. Do-be-do-bo-um, ba-dum, ben-do-dum. Do-be-do-bo-um-bo-we-da-dum, be-dum, ba-dum. Do-be-do-bo-um, ba-dum.